사람이 행동하는 게 매우 어렵습니다. 행동하는데 네 개 단계가 필요하죠. 첫 번째는 인식 단계, 두 번째는 흥미를 느끼는 단계, 세 번째 필요하는 단계, 네 번째 행동하고 싶은 단계. 예를 들어 사십오 년 전에 저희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응접실에 큼지막한 박스 하나 놓여져 있는 거예요. 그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에어컨이라고 합니다. 여름에 더울 때 얘를 틀면 시원한 바람 나온다고. 그날 처음으로 에어컨에 대한 인식을 하게 됐습니다. 며칠 있다 너무 더워 선풍기를 틀었더니 시원함이 가지를 않는 거예요. 그 친구 집에는 에어컨이 생각이 났습니다. 그걸 틀면 시원한 바람 나오겠지? 그날 흥미를 느끼는 날이었죠. 그리고 며칠 있다가 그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문을 열어주는 그 순간 찬바람이 느껴지면서 그 집에서 나오기가 싫었습니다. 필요를 느꼈습니다. 그리고 귀가하는 길에 집으로 안 가고 백화점을 향했습니다. 에어컨 사는 행동하러. 우리 아미 사업하는 것도 똑같습니다. 처음에 남한테 아미 사업을 알릴 때 사람들이 대다수는 아, 부정적인 반응이 많을 것입니다. 신경 쓰지 마십시오. 우리가 제대로 학습하고 정확한 지식을 전달하면서 물건을 앵기는 일만 하지 않는다면 시간이 흘러 그분들이 우리가 하는 아미를 필히 흥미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또 시간이 흘러 고정수입까지 생긴다면 그 사람들도 그 부분을 원한다면 필요를 느끼면서 우리와 함께 행동하는 날도 오게 될 것입니다. 시작하자마자 사업을 먼저 알리면 성공 확률은 빵입니다. 일단은 알리고 흥미 느끼고 필요 느끼고 행동하는 순서를 지켜나갈 때 성공 확률은 높아질 수 있습니다.